근사하게 차려입은 이 남자. 오늘은 여자친구를 사귄 지 딱 백 일째 되는 날. 그녀를 만날 생각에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옆을 보니 할머니 한 분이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치매를 앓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 어르신. 남자는 데이트 시간이 다가오지만 할머니를 도와주고 가기로 하는데요. 할머니는 그런 남자를 예전에 심하게 다투었던 사람으로 착각하기도 하고 그러다 갑자기 손자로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서울로 가는 버스를 몇 번이고 되묻는데요.
그러니까 그 저기 어디요, 할머니?
정작 정확한 주소를 물어보면 머뭇거리기만 하는 할머니입니다.
아, 몰라.
데이트 시간은 다가오고 다급해지기만 하는 남자인데요. 이럴 땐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천십오 년 한 해 치매 어르신 실종자 수는 총 구천사십육 명. 사회가 고령화되면서 치매 어르신과 실종자도 늘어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치매 어르신을 보게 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불안해하거나 머뭇거리고 기억을 잘 못한다면 대개가 치매 어르신일 가능성이 많은데요. 그럴 때는 먼저 어르신을 진정시키고 옷에 부착된 위치 추적기나 인식표를 찾아 연락해야 합니다. 만약 아무런 인식표가 없을 경우에는 치매 어르신은 경찰관 직무집행법상 임의보호조치 대상이므로 일일이로 신고하거나 보건복지부 콜센터 일이구로 연락하세요. 그리고 치매 어르신을 모시고 있는 가정에서는 주기적으로 사진을 촬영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종 시 가장 최근 사진으로 전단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평소 입는 옷은 눈에 잘 띄는 밝은 계통으로 준비하고 옷의 여벌도 몇 장으로 한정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치매 어르신이 실종되었을 때 없어진 옷을 확인하고 그날의 인상착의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치매 어르신은 대부분 거추장스러운 걸 싫어하니 팔찌나 목걸이보다는 이름과 주소가 적혀있는 이름표나 인식표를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치매 어르신의 곁에는 반드시 간병인이나 보호자가 함께 있도록 하세요. 그리고 치매 어르신이 심리적으로 불안해하지 않도록 진정시켜주세요.
시시때때 안전 맞춤.